아, 이거 우리 엄마가 알면 욕할 이 녀석으로 골랐어요. 지금 400cc랑 고민하다가 250cc로. 근데 왜 목소리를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캠핑카에서 혼자 사는 남자 래춘씨 생존기. 전 캠핑카 후면 쪽에 이렇게 캐리어를 붙이고 바이크를 올리고 다니는데요. 바이크도 올릴 수 있고 각종 짐도 올리고 다닐 수 있어요. 그런데 불현듯 오토바이를 새로 들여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뭔가를 새로 지르기 위해선 타당한 이유가 필요할 텐데요. 나름대로 몇 가지 개인적인 이유를 생각해 봤어요. 첫 번째, 캠핑카 뒤에 실을 수 있는 바이크가 필요하다. 얘는 일단 짜세가 안 나와요.
춘복아! 아.
귀엽긴 한데 뭔가 짜세가 나오는 게 필요했어요.
야, 이 요즘 유행하는 패션 아니에요. 아주 그냥 아주 멋있어. 인싸가 절로 되네.
두 번째, 혹시 몰라서 오래전에 2종 소형 면허를 따뒀는데요. 이런 스쿠터만 타고 다닐 수는 없고 면허가 있는데 활용을 못했으니까 그에 걸맞는 운전자가 되는 게 맞. 세 번째, 가끔 바람 쐬고 싶을 땐 텐트 하나만 들고 어디든 가볍게 떠나보자라는 생각이었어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했던 이유는 그냥 갖고 싶었어요. 얘는 이쁘죠? 2021 허스크바나 스바르트필렌 250 F자 형태의 네이키드 바이크예요.
250cc로 골랐어요. 얘예요. 이 녀석을 데리고 제주로 넘어갈 거예요. 가자. 너는 이름을 뭘로 할래? 너는 춘춘 바이크야? 사실 엄청 고민 많이 했어요. 얘가 지금 700cc고 얘가 400cc, 제가 250cc. 근데 둘이 거의 똑같아서 바깥 모습이, 그래서 고민 많이 하다가 여기 서명하는 순간 이제 큰일 나는 거예요 이제.
단기통 불빠따가 제맛이라는 녀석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 녀석은 공차 중량이 153kg인데요. 예상하셨던 분도 계시겠지만 수직 하중까지 고려하면 사실 지금 살고 있는 캠핑카에는 태울 수 없어요. 네, 못 태워요.
2차선 차선이에요,
아이고, 드디어 도착했어요. 텐트랑 이 헬멧 들고 왔어요. 아이고, 8시네. 여기 7시까지였는데 바이크를 밖에다가 빼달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저기 나의 바이크가 있네. 처음 만나는 녀석. 처음 이 순간. 저 왜 뒤에 저걸 달아놨지? 오, 와, 안녕. 아, 이름을 안 지어줬구나. 그러고 보니까 키를 여기다가 놓으라고 했는데, 와, 성격이 꼼꼼하시구나. 이런 것도 이렇게 하셨네.
이렇게 보면 여기 키가 있는 거예요. 일 잘하게 생겼어. 이거를 제주에서 갖고 왔어요. 부착을 하고 오늘 목포로 가야 돼요. 목포. 오늘 새벽 1시 반 원래 배가 있으면 목포에서 그럼 바로 내려가면 되는데 연휴라서 다 찼대요. 그래서 내일 아침 9시 배를 타고 제주로 내려가야 돼요. 근데 잠잘 데가 조금 불편할 것 같아서 텐트 갖고 왔어요. 오늘은 진짜 비박이에요. 그래서 목포 들어가서 이 텐트에서 자고 그리고 아침에 9시에 넘어갈 거예요. 대충 달았어요. 여기가 없다. 여기가 아구가 안 맞아요. 볼트가 조금 덜컹덜컹 소리 나겠네요. 어쩔 수 없어. 이렇게 하니까 진짜 캠핑 저거 같다. 출발해 볼게요. 심장을 흔드는 소리. 우, 오, 오. 기름이 좀 애매하게 했어요. 기름을 하나 넣고 갈게요. 풀로 채우고 가는 게 맞을 것 같아. 기름을 자기가 직접 넣는 거지. 아, 완전 바퀴도 새 거예요, 새 거. 이게 뭐야? 뭐 지금 조금 달렸다고 이런 게 왜 묻는 거요? 일단 밥부터 먹으러 가야 돼. 새 거죠. 아, 그리고 얘 덜렁거린다. 이거 빼야겠다.
광주에 있는 바이크 전시장에서 목포항까지는 약 85.8km 거리고요. 초행길이었지만 소요시간은 약 2시간 반 정도 걸렸어요. 밤길이라 천천히 달렸고요. 빛도 거의 없는 국도라 갑자기 튀어나오는 동물들이 제일 무서웠어요. 바이크에 카메라를 설치하지 못해서 예전 춘춘카를 타고 목포항으로 갔던 영상으로 대체했습니다. 달빛만 있는 국도를 오랜만에 혼자 달리니까 기분이 상쾌했어요.
파이어. 목포항 도착. 아. <laughs> 그냥 바람 쐬면서 달려왔어요. 너무 빠르지 않게. 근데 처음이라서 길을 들이려고 한 번은, 한두 번씩은 조금 빨리. 어쨌든 무사히 왔습니다. 이게 텐트예요. 늦은 저녁과 술, 그리고 넷플릭스 보면서 잠들 거예요. 텐트를 근데 어디다가 쳐야 되냐? 공영주차장 한번 가볼게요. 그래, 여기가 좋을 것 같아요. 저쪽으로 가면 목포항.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왔는데 여기가 제일 나아요. 텐트 치고 넷플릭스 보면서. 아, 저게 저렇게 부럽고 <laughs> 제가 너무 안 갖고 와갖고 패드만 있어도 밑에 좀 괜찮을 텐데 진짜 좀 딱딱하지만 어쨌든 그냥저냥. 저거 아니에요. 이거예요. 근데 문제가 있다. 여기 너무 시끄럽다. 차가 지나간다. 아, 좀 저쪽으로 옮길게요. 아, 완전 쇼킹한 일이 일어났어요. 저는 저게
아, 텐트인 줄 알았거든요. 허겁지겁 주워왔는데 저것은 어닝이었어요. 큰일 나버렸네. 아, 큰일 나버렸네. 여기다 그냥 잘까? 어쩔 수 없어. 아, 저기 호텔 있는데, 아, 저기 지금 애매해요. 내일 9시 배면 한 7시 반까지 가야 될 텐데. 아, 근데 바람이 안 부니까 상관없어요. 뭔가 멋은 전혀 없지만 저기 바닥에서 그냥 자면 돼요. 그래도 텐트는 치고 잘 줄 알았는데, 야, 그래도 뭐야, 포대기라도 있어서 다행인 건가? 아, 뭔가 비린내, 아, 이 상자에서 비린내가 나는 거구나. 아, 비린내 나는데 좀 떨어질까? 비린내가 너무 나요. 그래서 이쪽으로 옮겼어요. 바람이 안 불기에 진짜 망정이지 큰일 날 뻔했다 진짜. 아, 달만 박네. 자, 그래도 실내니까 신발을 벗고 들어가. <laughs> 이 신발을 벗는 게 의미가, 아, 바닥 차갑네. 아니, 바닥은 차가운데 이 엔진 열이 엄청 뜨거워요. 얘가 엔진이지. 뜨겁네. 마우라도 뜨겁네. <laughs> 뜨거운 물에 몸을 담그고 싶었어요. 이렇게. 너무 추울 수 있을 것 같아서 허겁지겁 덮는 거를 갖고 왔어요. 근데 이게, 아, 쇼킹하게도 쿨매트예요. 쿨매트. 젠장. 아, 어쩌면 갖고 와도 쿨매트를 갖고 오냐 이런 날에. 그래서 이불을 피니까 좀 뭔가 있어 보이지 않아요? 보금자리 같아. 그래도 멋진 view를 보면서, 아휴, 이건 뭐야? 아, 베갯잎도 있구나. 이 베갯잎이네. 그러면 이것이 오늘 베개니까 여기에다가 이렇게 베갯잎을. 아, 여기도 비린내가 좀 나는데. 아, 그래도 나름 베개는 제법 괜찮은. 야, 진수성찬이죠. 완전 많이. 그리고 베개 좋은 생각이 났어. 이 물티슈거든요. 물티슈 두 개를 폭신하잖아요. 이렇게 한 다음에 베갯잎을 이렇게 하면은 제법 퀄리티 있는 베개는 됐어요. 아, 진짜 이게, 그래. 아, 양말도 벗고 자고 싶은데 벗자. 어우, 좋아. 이것이 목포다. 내가 진짜 돈이 없어서 모텔을 안, 텐트만 있었어도 제법 운치가 있었을 텐데. 이 소시지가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샀어요. 그럼 어디 한번 먹어볼까? 여기 젓가락 없었으면 진짜 눈물 났을 뻔했을 것 같아. 자, 잘 먹겠습니다. 내일 봐요. 아, 진짜 누가 보면 나 돈 없... 응? 어? 다음날 아침 일찍 제주로 가는 배에 오토바이를 싣습니다. 볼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어쩜 이렇게 크지?
캠핑카만 배에 싣다가 작은 오토바이를 실으려니 기분이 이상한데. 이제 제주도에서 즐겁게 타고 다닙시다. 잘 부탁해, 오토바이. 춘춘클럽 멤버님이 되어봅시다. 파란색 가입 버튼을 클릭. 인생은 생, 존. 고맙습니다.